가게 사는 증시 각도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aughs> 네, 손가락이 뚱뚱해서 남들보다 하트가 안 나오네요. 네. 아, 음, 아주 멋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올릴까 말까 하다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가고 있는 시장이 있으니까, 그리고 유튜브의 최대한 강점, 내가 있는 자리에서 바로 올릴 수 있다. 이게 혁명적인 일인 거죠. 왜냐하면, 어, 문명사회를 이끌어왔던 중요한, 뭐랄까요, 중요한 근원체가 뭐냐, 근원체가 뭐냐고 했을 때, 음, 하나는 사람이고 하나는 에너지다 라는 말씀드렸죠. 에너지와 사람이 크로스로 결합을 하면서 문명사회가 점차 발달되어 왔는데, 인간을 이끌었던 이 중에, 이 중에 주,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인간을 이끌어왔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 제가 이제 지난번 촘스키로 투자하기에서는 욕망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욕망 중에 또 다른 강력한 하나의 그 요체는 뭐냐? 어, 뭐라 그럴까? 그 편하고자 하는 욕구. 편하고자 하는 욕구죠. 이 편하고자 하는 욕구를 최근에, 최근 과학에서 드러낸 것처럼 뇌과학의 영역으로 넘어가서 가보면 결국 뭐냐면 뇌가 좋아하는 것이 편한 거예요. 뇌가 좋아하는 것이 편한 거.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문명사회는 점점 점점 더 편리한 것을 추구하게 됐고, 이 디지털 시대가 왜 이렇게 폭발하느냐. 뭐 디지털은 사실은 우리가 이제 옛날 영화 매트릭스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과거의 공상과학 영화들이 정말로 많이 얘기했듯이 인간성을 상실하고 인간이 없, 인간이 없고 기계만이 그 뭐랄까 지배하는 세상, 컴퓨터가 지배하는 세상, 이런 거에 대한 사람들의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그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에스에프 영화, 그리고 그 전에서도의 에스에프 영화, 그리고 멋진 신세계 등등등등, 아, 한, 인간들이 가지고 왔던 것들은 다 그런 것에 대한 불안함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문명사가 진행된 것은 저는 뇌과학이 그것을 밝혀줬다고 생각을 해요. 투자를 하면서 어떻게 역으로 이렇게 깨닫게 되는 건데, 인간의 뇌는 편리한 것을 원한다. 그렇기 때문에 문명사의 발전은 인간의 편리함에 부합하도록 변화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어, 이 아침에 유튜버라는 편리한 도구로 여러분을 만날 수 있게 <laughs> 되었다는 것이죠. 예, 이것도 문명사의 진행 과정의, 어, 단면이고, 그리고 인간 두뇌 작용의 한 단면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 크리스마스 아침부터 아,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크리스마스 아침에 어, 너는 크리스마스 아침에 뭐하니? 라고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어, 저는 잠이 참 많은 사람이에요. 잠이 정말 많은 사람인데 어, 투자업을 한 이십 년 하다 보니까 루틴이 생겨가지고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오늘도 아주 일찍 일어나게 <laughs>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더 빨리, 왜냐하면 회사 가는 시간이 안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더 빨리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진심으로 반갑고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네. 행복한, 아, 크리스마스 기분 진짜 일도 안 나죠. 이번에 일도 안 나고 불안하고 한데, 음, 가끔씩 우리가 상당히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던 뭐 서구 사회 이런 사회 보면, 어, 어느덧, 어느덧 한국보다 훨씬 더 가족 중심이라는 느낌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들의 이런, 어, 일상과 이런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것들을 보면 오히려 한 십오 년 전에나 이십 년 전만 거슬러 올라가면 한국이 훨씬 더 집단적이었고 공동체 중심이었죠. 그런데 그게 급속하게 변화됐어요. 이제는 이제 공동체 해체라고도 표현 안 하고 이제 디지털 세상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한국은 정말 너무나 빠르게 변해왔어요. 근데, 어, 미국은 오히려 변화가 상당히 느린 것 같습니다. 어, 산업적으로는 한국에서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기회를 찾지만 이게 과연 옳은 것이라는 고민도 하게 되는데, 어찌되었건 미국이나 서구 사회에 이렇게 가족 중심적인 문화들이 상당히 있는데, 크리스마스나 이럴 때 우리도 이런 크리스마스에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면 좋겠고, 그리고 크리스마스의 본원적인 아이디어, 네, 어, 이웃을 따뜻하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의 서두가 너무 많이 길었는데요. 미국 시장 그리고 유럽 시장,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였기 때문에 반장만 열린 날이었고요. 그리고 독일 같은 시장들은 열리지 않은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어, 이 시장이 우리에게 주는 유의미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데, 매우 중요한 <laughs> 사건이, 어, 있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뭐죠? 브렉시트. 브렉시트. 드디어 브렉시트. 아니 무슨, 무슨 협상을, 어, 이게 이제 언제 시작이 됐냐면 이천십육 년 유월에 시작이 된 겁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에 됐으니까 이게 얼마 걸린 겁니까? 사 년, 예, 사 년 반 걸린 거죠. 사 년 반을 질질질질 끌다가 이제서야, 네, 네, 해결이 타결이 될 것 같습니다. 어업협정 얘기 나올 때 어, 이거 되겠네 라는 느낌 들었거든요. 어업협정. 음. 우리 이제 옛날 청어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면, 그리고 청어에 대한 역사 보시면 그 동네가 어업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느끼실 거예요. 오히려 한국과 일본이 좀 덜 싸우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족 자원이 상당히 풍부하다 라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옛날에 그랬지 않았습니까? 우리 동해가 세상에서 고래가 제일 많이 잡히는 곳이었다고. 깜짝 놀랄 만한 일 아닙니까? 네. 근데 어쨌든 예, 어, 그거 협-, 그 협상되면서부터 어, 이거 되는 거 아니야 했는데 됐습니다. 어, 협상 타결이 음, 됐고요. 어, 이로 인해서 어, 그동안에 이제 들쭉날쭉하던 파운드화가 상당히 오르면서 마감이 되었고, 아, 미국 채권, 아, 영국의 채권 시장도 안정이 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이 영향들이 미국 시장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치면서 어, 그 반응을 하게 됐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될 것은 크리스마스 이후에 달러화가 어떻게 될 것인지가 저는 이 브렉시트 사건 이후 가장 관심이 가는 대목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독일이 쉬었기 때문에, 유럽의 중심 독일이 쉬었기 때문에 유의미한 something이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어, 그런데 이제 브렉시트와, 브렉시트는 영국과 유럽 쪽에서의 타결이니까 유로화가 어떻게 될 건가, 가치가 어떻게 될 건가 생각해 보면 아마 위쪽으로 올릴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죠. 그러면 유로화 대비 달러화가 어떻게 될 것이냐인데, 오늘은 일단 달러화가 소폭 강세를 나타내었습니다. 뭐 그렇게 큰, 이건 변동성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정도 수준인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크리스마스 이후에 브렉시트 타결이 환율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가 향후 금융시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는 부양책 타결이 안 되고 있어요. 어, 왜냐하면 이제 저, 저 트럼프가 서명을 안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거부권 행사할 것처럼 막 그래요. 예, 육백 달러짜리 체크, 아, 육백 달러, 일 인, 인당 육백 달러 체크, 그러니까 육백 달러 달러를 주는, 아니, 뭐야, 수표를 주는 게, 아, 나는 못마땅하다. 이천 달러 정도는 줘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laughs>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의외도 재밌어. 어, 미국 민주당이 원래 이천 달러 주자고 했었거든요. 근데 육백 달러를 이렇게 결정을 한 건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니까 냅다 미국 하원 민주당 애들이 막 해가지고 이천 달러를 적어가지고 법안을 올리려고 하는 찰나 공화당이 저지를 했습니다. 어, 공화당이 저지를 하는 상황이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가 그래서 서명이 안 돼서, 어, 다시 이제 다시 올릴 수 있죠. 어, 워낙 찬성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다시 올릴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질질 시간을 끌게 돼가지고, 어, 다음 대통령 근처까지 이게 시간 질질 끌면 잠깐 충격을 받을 겁니다, 시장이. 그러나 설마, 설마 통과시키지 않을까. 현재 그 뭐 연, 연방 정부 셧다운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설마 넘기지 않을까 하는 넘기겠지 하는 것들이 시장의 일반적인 생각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자, 미국 시장, 아, 일 년을 돌아보면 정말 대단한 시장이었는데 특별히 기술주들이 대단한 시장이었습니다. 어, 나스닥은 연간 무려 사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다우는 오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에스앤피는 십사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올 한 해 이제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마무리될 건데 엄청난 기술주 강세였죠. 저는 이 부분은 한국 시장이 굉장히 유리한 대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음, 연말 연초, 그러니까 내년 전망을 하면서 권소장의 브릿지에서 하겠습니다. 저희 사실은 외부 채널에선 제 얘기를 정말 듣고 싶어해요. 그래서 연합인포맥스에서 사백 회 특집으로 저를 불렀어요. 제가 잘 안 나갔거든. 왜 남의 채널 자꾸 나가는 것보다 우리 채널에서 얘기해야지. 그래서 제가 일월 칠일 날, 어, 거기 방송 나가요. <laughs> 근데 우리들끼리만 <laughs> 얘기인데 인터셉트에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연초 나갈 권소장의 브릿지에서 내년 이천이십일 년 전망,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데, 음, 나스닥의 강세 그리고 일부 가격 부담, 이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증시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상당히 좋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권소장의 브릿지에서는 저희들끼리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시장 전망도 시장 전망이지만 시장 전망에 따라서 자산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고 투자의 포트폴리오와 밸런스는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그것은 한번 꼭 좀 봐주시면 좋겠고, 어, 주변에 투자하시는 분들과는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냥 그 분석가로서의 전망이 아니라 실전 투자자로서, 어, 애석하게도 수익률 이 위에 그쳤지만 그래도 수익률 이 위라는, 어, 그 지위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실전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가이드를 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을 꼭, 어, 기억을 해주시고 알람, 알람 설정하시면 볼 수 있죠. 일월 일일 날? 그래, 일월 일일 날 하는 걸로, 자, 연초 벽두부터 한번 해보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꼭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오늘 에스앤피는 영 점 삼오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삼천칠백삼에 마무리됐고요. 다우는 영 점 이삼 퍼센트 올라가는 삼만 백구십구, 그리고 나스닥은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만 이천팔백사에서 어, 마감이 되었습니다. 러셀 이천은 파죽지세로 오르다가 오늘은 영 점 일육 퍼센트 떨어진 이 점 삼을 기록했는데요. 주간으로는 러셀 이천이 일 점 육 퍼센트 올라가면서 가장 높은 상승세를 기록을 했고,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 경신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 사상 그 현재 만 이천팔백사가 사상 최고치고요. 주간, 아, 저기 다우는 주간으로는 영 점 일 퍼센트 올랐고 에스앤피는 주간으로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하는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영국과 프랑스만이 돌아갔는데 거의 의미가 없는 시장이었고요. 다른 시장 거의 대부분 의미가 없다라고 보여주는데, 미국 채권은 이 점 구 비피 십 년물이 강세를 나타내면서 영 점 구이육, 그리고 삼십 년물은 삼 점 육 비피 떨어지면서 일 점 육육이로 채권시장 강세를 나타내었습니다. 그런데 채권시장에 나오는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보면 어떤 느낌을 볼 수 있냐면, 얘들 지금 굉장히 불안하네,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네, 이런 것들이 막 느껴져요. 그래서 앞으로 내년 상반기, 그 특별히 일 분기가 되겠죠. 아, 일 분기에서 여러분들이 금융의 거시 흐름, 거시 흐름에서 매크로래, 그거를 매크로. 전 영어를 못해서 모르겠고, 거시 흐름, 시계의 거, 아, 그 금융시장의 거시 흐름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가 될 거냐면, 저는 미국의 십 년 국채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가 내년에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채권시장 참여자들이 지금 불안해하는 건 뭐냐면 이게 일 퍼센트 이상으로 오를 거를 걱정을 해요. 이제 한 이 개월 전하고 많이 달라진 게 강세일 거야 강세일 거야가 아니고, 아, 약세가 넘어갈 것 같은데 여기서 더 넘어가면 우리 어떻게 하지? 뭐 이런 분위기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십 년 금리물이 일 퍼센트를 돌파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느낌이 뭐냐면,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팔아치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상당히 마-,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느낌이 조짐이 보이는 거예요. 아, 패닉 셀까지는 아닌데 일 퍼센트 금리를 넘게 되면 아, 이거 좀 줄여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국채가 계속, 제가 진짜 이천이십 년 우리, 어, 증시각도기 티비 팔월 런칭 이후에, 어, 여러분한테 계속 일관되게 드렸던 말씀 중에 하나가 미국 국채가 안전한 자산이 더 이상 아닐 것이다 라는 말씀 드렸어요. 그리고 달러도 위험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상당히 많이 드렸는데, 어, 진짜 하이라이트가 내년에 온다라는 것이죠. 미국 십 년 국채 금리가 일 퍼센트를 돌파하게 되었을 때 미국 채권시장 참여자들이 어떻게 할 것이며 거기에 대해서 연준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지난번 바로 직전에 에프오엠씨 회의의 결과 파월 의장이 했던 얘기의 뉘앙스의 뒤편 행간을 읽어보면 우리는 아, 이제 좀 인플레이션 좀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아, 나는 우리는 사실은 가로 디플레가 걱정이지, 아, 인플레는 괜찮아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들렸어요, 저는. 예. 그래서 여기서, 어, 인플레이션을 허용하는 방향으로 간다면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올라가는 것을 세게 찍어 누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일, 그러니까 자, 채권시장 참여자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영 점 구이, 구이, 구삼, 구사, 구오 뭐 이렇게 영 점 구대 중반을 가고 있는데 이게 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갖고 있는 채권, 최근에 산 채권은 어떻게 되냐고. 평가 손실이.
일억, 이억 사는 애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일억, 이억 사는. <laughs> 그러니까 그 올웨더 같은 경우도, 아, 조만간에 저희가 제가 좋아하는 투자자 단테, 어, 김동준님을 모시고 어, 재미난 얘기를 했어요. <laughs> 투자 관련 얘기도 있고 본인의 이야기도 됐고 테크니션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아주 재미난 시간을 가졌으니까 아마 연말에 여러분을 아마 찾아뵙게 될 겁니다. 연말 제가 삼십일 일쯤에 여러분 찾아뵙게 될 거니까 그것도 한번 알람 설정해 주시면 보실 수 있죠. 네, 어쨌든 어, 어, 지금 그러니까 올웨더 같은데 채권을 포진을 시킨 친구들은 내년 상반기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고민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거기서 기묘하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대목이 뭐냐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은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훅 갈 수도 있죠. 과거의 예를 보면 훅 갈 수도 있어요. 인플레이션이 어느 순간에 어, 뭐야, 한계치를, 임계치를 딱 넘어가는 순간 쫙 하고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우, 되게 바빠지죠. 연준에서 금리를 올려야 되고 눌러야 되고, 연준에서 금리 올리면 급작스럽게 시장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크게 크게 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동안에 계속 걱정했는데, 최근에 연준 뉘앙스는 뭐냐면, 아, 우리가 우리가 박사들이 제일 많잖아, 세상에서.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애들이 다 우리 밑에 있거든. 어, 그리고 금융에 대해서 우리 완전 최고 전문가야. 우리, 아, 너희들 하는 거와 우린 급이 달라. 근데 말이야, 우리가 해보니까 인플레 그렇게 안 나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저는. 혹시 그런 계산을 했을 수도 있어요, 연준에서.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제 거시 환경을 왜 이렇게 열심히 관찰을 하냐면, 시장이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오른 상황에서 언제 시장이 부러질 수 있는 요소가 등장할 것이냐, 요거를 항상 고민하고 있어야 되는데 역시나 이거예요. 이 부분인데, 근데 지난번 에프오엠씨 회의 때는 그렇게 시장을 짓누르겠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채권 시장 애들이 불안한 거야. 어, 이상하다. 아, 연준 보니까 이거 금리 막아 눌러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할 수는 있다고는 얘기는 했는데 그럴 태도는 아직 없는 것이고, 아, 그런데 이게 도대체 어제, 언제쯤이지 막긴 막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여기서 십 년물 국채금리가 한 일 점 오 넘어서 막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라는 게 있는 거예요, 채권 시장에. 그런 불안함들이. 그쵸? 자, 보세요. 퍼센테이지로 오십 퍼센트잖아, 일 점 오면. 물론 뭐 그렇게 계산하는 건 아닙니다만 굉장하죠. 보유하고 있는 채권, 그리고 최근에 산 채권들은 정말 쓰나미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거에 대한 음, 고민들이 지금 시장에 분명히 채권 시장에 있고, 내년 우리 일 분기에, 이 분기에 우리 같이 그 부분에 대해서 잘 관찰하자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음, 아까 제가 그 미국의 그 달러 가격에 변동에 대해서는 아직 더 지켜봐야 됐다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금값이 영 점 이 퍼센트 올라가면서 천팔백팔십이 불, 그리고 더블유티아이도 영 점 삼칠 퍼센트 올라가면서 사십팔 점 삼공을 기록을 했습니다. 금값과 더블유티아이가 반응했다는 건 더블유, 음, 이거는 아, 달러가 얘네들도 좀 편하게 생각하는 거지, 달러가 그렇게 갑자기 강세가 될까라는 생각을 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크리스마스 이후에 주도적으로, 아니, 아, 아주 좀, 어, 계속해서 유심하게, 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영 점 구팔 퍼센트나 올랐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바이오는 영 점 칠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반도체 쪽 쇼티지가 상당한데, 어, 한, 이런 쇼티지 상황들이 계속 간다면 한국은 상당히 괜찮을 것이고 이천이십일 년 수출 총량도 상당히 괜찮을 겁니다. 수출 총량이 좋아진다면 한국 기업들의 아, 뭐랄까 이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멀티플이 줄어드는 형, 즉 이익 대비 배수가 이익이 늘어나면 배수가 떨어지겠죠. 그죠? 예. 일억짜리 회사가 천만 원 벌면 열 배잖아요. 근데 이 천만 원이 이천만 원 벌면 다섯 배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최근에 주가가 올라서 부담스러워라고 느낄 수 있었는데 내년도에 이익이 증가하면 부담스럽나? 부담이 좀 줄어들죠. 네, 그래서 내년도 시장도 일단 긍정적으로 보나, 일 보, 일, 긍정적으로 보는 것과 위험을 관리하는 것은 또 좀 다른 얘기니 그건 건장의 브릿지에서 아, 말씀드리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애플 영 점 칠구 올랐고요. 아, 아마존 영 점 사이 퍼센트 떨어졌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칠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알파벳 영 점 사육 퍼센트 올랐고 페이스북은 영 점 삼사 퍼센트 떨어졌고 인텔은 일 점 공칠 퍼센트 올랐고 퀄컴 일 점 일구 올랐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영 점 구삼 퍼센트 올랐고 에이엠디 영 점 이구 퍼센트, 엔비디아 영 점 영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어, 테크 주식들 중에 칩 주식들은 다 좋은 양상을 보여줬고요. 어, 테슬라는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넷플릭스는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 웰스파고 일 점 육 퍼센트 하락, 버크셔 일 점 영사 퍼센트 상승. 아, 중요한 얘기 안 할 뻔했네. 알리바바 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장중에 어제 그 중국장 떨어졌을 때 십팔 퍼센트 떨어졌고요. 아주 폭락에 폭락을, 어, 한 상황이고요. 어, 선택적 강요 등 반독점 혐의에 대한 조사를 중국 공산당이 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로 인해서 십팔 퍼센트 떨어졌고 십팔 퍼센트면 알리바바 역사상 최고로 많이 빠진 그런 그 큰 폭의 항상 성장하는 기업이었으니까, 어, 그렇, 음, 그랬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좋은 뉴스지. 한국에는 좋은 뉴스야. 예, 한국에는 좋은 뉴스입니다. 왜? 그것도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국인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외국인들 입장. 자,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중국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들겠어요?
중국 최대 기업인데 최대 기업 안 사고 뭘 사요, 외국인들이. 이거 뭐야 도대체? 그쵸? 어. 약간 칼 포퍼가 생각이 나는 자리입니다. 어, 중국은 여전히 어, 사실은 그래요. 철인 정치를 잘하면 굉장히 좋죠. 나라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아주 좋아요. 근데 그 철인 정치가 좋을 때 근거는 뭐냐면 그 철인이 부패하지 않고 항상 이상적으로 그리고 헌신적으로 어, 나라의 발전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낸다는 전제가 있을 때 철인 정치가 가장 뛰어난 정치 체제가 되겠죠. 그러나 인간이 변화하는 존재이고 환경에 지배받는 존재라는 점을 감안해 보면 철인 정치는 상당히 이상적인 정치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 어, 중국도 처음에는 굉장한 기대감을 가지게 했었는데 점점 양태가 조금 이상한 양태들이 보여진다는 것, 더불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러분, 어, 크리스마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어, 오늘 오후에는 훈훈하고 따뜻한 어, 권소장의 브릿지를 어, 투자와 관련 없는, 투자와 관련 없는 권소장의 브릿지 하게 될 거고요. 네, 홍익희 선생님의 음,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일, 이, 삼, 어제 일 탄이 나갔고 오늘 이 탄, 내일 삼 탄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가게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